삼십사 번 교육청 기출문제죠. 자, 그림과 같이 어떤 용수철에 질량이 엠 그램인 추를 매달아 아래쪽으로 엘 센티미터만큼 잡아당가, 잡아당겼다가 놓으면 추는 지면과 수직인 방향으로 진동한다. 추를 놓은 지 티초가 지난 후에 추의 높이를 H라 했을 때 관계식. 관계식이면 조금 그나마 쉽다라고 보시면 돼. 대입만 잘해도 되는 문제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용수철에 질량이 백사십사 그램인 추를 매달았다라고 했어. 근데 지금 질량을 아까 엠 그램이라고 잡았기 때문에 M이 지금 몇이라는 얘기야? 백사십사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 아래쪽으로 십 센티미터만큼 잡아당겼다 그랬어. 아래쪽으로 엘 센티미터만큼, 즉 L이 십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거죠. 다음 이 초가 지난 후, 그럼 T의 값, 어, T초라고 했기 때문에 T가 이라고 알려준 거야. 그때의 추의 높이 H의 값을 알려준 거죠. 맞아? 그때 높이 H는 그럼 공식에 대입만 하면 되겠네. 이십 빼기 L은 십 코사인 루트 백사십사 분의 이 파이 곱하기 이가 되겠죠. 대입만 하면. 그러면 눈에 루트 백사십사는 얼마야? 십이가 되는 거죠. 그럼 이십 빼기 십 코사인 십이분의 사 파이가 돼. 일단. 맞아요? 근데 사로 약분돼. 그러면 이십 마이너스 십 곱하기 니네 코사인 삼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는 육십 도죠? 맞아요? 코사인 육십 도는 얼마야? 이분의 일이죠? 약분하면 오. 이십 빼기 오기 때문에 몇? 십오. 답은 십오 센티미터가 높이가 되겠죠. 맞아요? 자, 이 높이와 질량이 에이그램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엠이 A라는 거죠. 그죠? 엠이 A. 아래쪽으로 오 루트 이만큼 잡아당겼대. L이 오 루트 이고. 이 초 후, 이 초가 지난 후에 T의 높이. 그럼 T가 또 이라는 것까지도 알려준 거죠. 맞아요? 그때의 H는 또 공식에 대입만 하면 되겠죠. 이십 빼기 L 오 루트 이 코사인 루트 A 분의 T가 이니까 사 파이라고 바로 적어버릴게요. 이해됐어요, 지금? 자, 근데 이게 뭐였어? 지난 후에 추의 높이가 같을 때라고 했기 때문에 같은 값이야. 즉, 이 값과 십오가 같다라는 식이 되겠죠. 그죠? 따라서 식을 정리해주면 이것은 십오와 같다가 성립을 하겠죠. 맞아요? 그럼 얘 이항 할 거야. 그러면 오 루트 이 코사인 루트 A분의 사 파이.
는 십오 이항하면 오가 됐겠죠. 맞냐? 그러면 오 루트 이로 나눠버리면 루트 이분의 일은 코사인 루트 a분의 사 파이가 됐을 뿐이야. 여기까지 됐어요? 이제 루트 이분의 일은 결국에는 이분의 루트 이야. 자, 그럼 이 식이네. 이 식을 만족하는 a를 찾으라는 얘기죠. 근데 a는 지금 뭐라고 그랬어? 백 이상이라고 했잖아. 그렇죠? 백 이상. 그럼 우리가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 코사인 값을 찾아야 돼. 그렇죠? 맞아, 맞아. 맞냐? 그러면 L은 여기서 크게 영향을 주는 것 같지는 않아. 그렇죠? L이 이십보다 작다고 하는 것은. 맞아? 그럼 코사인 그래프는 내려가서 시작해서 끊임없이 가겠지. 아무튼 끊임없이 갈 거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이분의 루트 이는 여기 정도를 이분의 루트라고 보겠지. 맞냐? 이분의 루트 이가. 그럼 일단 이 점부터 확인하자. 이거 몇 도야? 사십오 도죠? 맞아, 안 맞아? 코사인 사십오 도가 이분의 루트 이잖아. 사십오 도는 몇이야? 각도로 쓸까? 하, A가 백 이상이라고 했어? 그러면 어, 얘만 볼 거야. 루트 A분의 사 파이가 일단은 사십오 도 또는 뭐 사분의 파이라고 쓰는데 그건 알아서 하고. 맞냐? 나는 이번에는 파이로 한번 써볼게. 니네 맨날 각도로만 쓰는 사람도 있던데. 그죠? 내가 얘기했지. 어느 하나만 집중해서 하면 나중에 어려울 수 있어. 알겠어? 사분의 파이. 그럼 하나 물어볼게. 이 간격은 몇이야? 사분의 파이죠? 맞아? 사십오 도니까. 이 간격은 몇 도야? 얘도 사분의 파이죠? 사십오 도니까. 그럼 여기에 좌표는 뭐가 될까? 이분의 파이, 이분의 이 파이, 이분의 삼 파이에다가 사분의 파이를 더한 값이야. 계산 좀 이따 할 거야. 그럼 얘는 또 뭐가 돼? 이분의 사 파이, 이분의 오 파이 여기가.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이분의 오 파이에서 사분의 파이를 뺀 값도 있어. 그렇죠? 왼쪽으로 갔으니까. 맞아, 맞아. 이분의 오 파이, 이분의 육 파이, 이분의 칠 파이야 여기가. 사십오 도를 더 갔겠죠? 맞아, 맞아. 이분의 파이, 이분의 이 파이, 이분의 삼, 이분의 사, 이분의 오, 이분의 육, 이분의 칠 파이라고. 그렇죠? 이분의 칠 파이에다가 사분의 파이를 더한 값이야. 그럼 이분의 팔, 얘 이분의 구, 이분의 구에서 왼쪽으로 가.
빼기 사분의 파이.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구할 수 있겠지. 맞아? 이해됐어, 안 됐어? 그럼 얘가 지금 같은 건 사분의 파이도 있어. 또 얘가 같으면 사분의 몇 파이야, 이거? 사분의 칠 파이죠. 얘는 사분의 십이니까 사분의 구 파이고, 얘는 사분의 십사, 십오가 돼. 사분의 십오 파이가 되고, 일단 적은 것만 적을 거야. 사분의 십팔에서 일 뺀 사분의 십칠 파이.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맞냐? 여기서 파이 파이는 없어지지, 그죠? 없어져, 안 없어져? 대각선끼리 곱하 같으면 루트 A는 십육이 돼. 맞아요? 그지? 그럼 A는 뭐가 돼? 십육의 제곱이 되겠죠? 어, 십육, 십육 곱하면 될 거 아니야. 육, 육에 삼십육, 구, 육, 일, 이백오십육. 맞아요? 음. L은 또 뭐라고 그랬어? L. A. 잠깐만. 질량 A. A가 백 이상이니까 아무튼 이백오십육도 되겠네. 맞아, 안 맞아? 돼, 안 돼? 되잖아. 이해됐어요, 지금? 맞아, 안 맞아? 자. 이백오십육. 얘, 얘 할 거야, 얘. 얘랑 같을 때. 그럼 파이 파이 없어지지, 그죠? 없어져, 안 없어져? 이 두 번째. 그럼 루트 A랑 칠을 곱한 루, 칠 루트 A가 사, 사, 십육이 됐겠죠? 맞아? 그럼 루트 A는 칠분의 십육이야, 이번에는. 그럼 A는 제곱하니까 칠, 칠에 사십구 분의 십육의 제곱 아까 이백오십육이었어. 맞아? 이백오십육을 십육으로 나눠봐. 한 번 들어가네. 맞아, 안 맞아? 맞냐? 구십육, 육이 되네. A는 십육이 돼. 이거 안 되죠? A가 백보다 커야 된다며. 백 이상이어야 된다며. 이거 될까? 안 될 거야. 그죠? 안 돼. 계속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왜? 이것도 해봐봐. 루트 구 에이가, 아, 뭐야. 구 루트 A가, 미안. 구 루트 A가 십육이야. 루트 A는 또 구분의 십육이야. 제곱하면 A는 팔십일분의 이백오십육이야. 더 작아지겠지, 이거. 백 이상 해야 되는데 백보다 더, 더 작아질 거 아니냐고. 안 되겠지? 예쁜이 없네. 예쁜이 없어. 백 이상인 거. 맞아. 음수는 당연히 안 되지, 니네. 안 돼. 마이너스가 나오면 당연히 안 되지. 얘가 내려왔을 때도 물론 여기 만나는 점이 있어. 맞아, 안 맞아? 그지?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라고.
어? 루트 a분의 사 파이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면 얘가 음수가 돼야 되는데 말이 되냐 이게? 안 되죠? 안 되지? 얘뿐이 없다고. 이해됐어요? 뭔 말인지? 답은 이백오십. 이해됐어요?